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에 간단히 소개시켜드릴 무전기는 모토로라의 혁신적인 생활무전기, 바로 모토로라 CLK 생활무전기입니다. 어, 뛰어난 디자인으로 생활무전기의 새로운 방향과 성능을 제시하는 그런 혁신적인 모토로라 씨엘케이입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장시간 업무에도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정말 가벼워요. 어떠세요? 디자인을 보셨을 때 다른 생활 무전기보다는 뭔가 다르다라는 게 바로 느껴지시나요? CLK 생활무전기는 디자인만 뛰어난 게 아닙니다. 디자인만큼 뛰어난 성능으로 스타일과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심어주어서 신뢰를 얻고 동료 간 즉각적 협업으로 업무 효율을 증진시켜주는 효과도 얻을 수 있답니다. 네, 이렇게 간단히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씨엘케이를 둘러봤습니다. 아주 혁신적이고 럭셔리한 모토로라 CLK, 최고의 업무 파트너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무전기티비였습니다. 안녕.